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데이터를 이용한 R 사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는 설문 데이터를 사용할 예정이며 설문을 통해 데이터를 수집할 때에는 정형화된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정형화된 설문을 사용하지 않으면 비교 분석이 어렵고 다른 데이터와 결합도 어려우며 이를 판단할 기준을 객관적 근거에 따라 세워야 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오늘 나라의 여러 기관에서 제공하는 데이터 중 안전보건공단의 근로환경조사 데이터를 이용하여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사용에 앞서 필요한 패키지들을 다운받는 코드인데요. 우리는 강의 시작 전 미리 패키지들을 다운받아 놨기 때문에 다시 실행하실 필요는 없고 간단하게 패키지에 대한 설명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idyverse라는 패키지는 연산자를 제공해주는 패키지인데요. 파이프와 같은 연산과 코딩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패키지입니다. HTML 테이블 패키지는 테이블을 HTML 형식으로 바꾸어주는 패키지이고 그룹 및 기타 패키지들 또한 복잡한 과정을 보다 단순하게 바꿔주는 패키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단에 GNAS let tabf 한 패키지를 볼 수 있는데요. 이는 테이블을 보다 쉽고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아주 유용한 함수입니다. 데이터를 이용하려면 먼저 자료를 불러와야겠죠? 오늘 실습할 자료는 근로환경 조사 데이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로환경조사 데이터는 원래 n수가 많고 변수도 다양한 빅데이터지만 오늘은 실습을 위한 데이터를 이용하기 위해 사전에 필요 n수와 필요 변수만을 담아둔 자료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RL을 입력하여 정제된 데이터를 입력한 후 다운로드 파일을 이용해 이를 다운로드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데이터를 데이터1이라는 변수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1에 저장된 데이터의 변수들을 보기 위해서 행의 이름을 불러오는 colnames 함수를 사용하여 변수명들을 나열하여 출력하게 되고 이를 보다 편리하게 보기 위해서 헤드 함수와 데이터 테이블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하단과 같은 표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변수는 수명 이상 유무를 나타내는 sleep GP, 일을 하지 않을 때도 일에 대한 걱정을 한다에 대한 WWA1GP, short determ, shift work 등 변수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표로 만들기 전에 간략한 변수별 정보를 알고 싶다면 group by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Group by는 그룹화된 정보를 제공하는 함수인데 땡땡별 정보처럼 데이터를 그룹으로 나누어 그룹별로 집계된 정보를 출력하고 비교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또한 group by 함수는 count와 뭐, summarize 함수와 함께 쓰이는데 summarize 함수 같은 경우에는 변수에 속한 값을 요약하여 출력하는 함수이고 count 함수는 자료의 빈도를 출력하는 함수입니다. 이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과 같은 코드를 보시면 데이터 1에서 group by를 사용하게 되고 sleep GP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ummarize min age는 보시는 것처럼 age 중에 최소값을 min age라고 지금 변수를 창출을 했고 max age도 마찬가지로 age 중에 가장 최대값, 그 다음에 min age 같은 경우에는 age 중에 평균값, sdage는 age들의 표준 편차를 만들어서 이렇게 코드를 돌리게 되면 sleep GP는 지금 두 개로 나눠지고 그 두 개의 min age, max age 그리고 min age, sdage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count인데요. 데이터 1에서 group by sleep GP로 역시 group by를 하였고 그 다음에 WWA1GP를 카운트를 하게 되니까 WWA1GP의 개수만큼 sleep GP는 두 가지로 나눠졌고 WWA1GP는 총 다섯 가지로 쭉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 그 n수가 그 옆에 사용이 쓰여지게 됩니다.